다양한 사례로 살펴보는 효과적인 광고 문안 챕터 투. 티비나 라디오에 나오는 광고의 카피에 이끌려 그 상품의 구매를 결정하신 적 있으신가요? 상품이나 서비스를 표현하는 한 줄 광고 카피처럼 검색 광고에서도 광고 문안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. 앞선 영상을 통해 어떤 광고 문안이 소비자의 관심을 끄는지, 또 어떤 광고 문안이 실제 구매로 이어지는지 검색 이용자의 의도를 두 가지 유형으로 살펴봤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보다 다양한 이용자의 검색 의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검색 의도 유형 세 번째, 초조성급형. 꽃배달, 야식배달, 의료시술 관련 업종에서 검색 이용자들이 원하는 것은 바로 스피드입니다. 꽃배달이나 야식배달의 경우 당일, 몇 시간 이내 배송과 같은 정보는 광고 문안에 꼭 포함해야 하고, 그 외 안과, 비뇨기과, 항문외과 업종의 시술 관련 키워드에도 빠른 시술과 빠른 회복 등의 내용이 광고 문안에 있다면 이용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. 검색 의도 유형 네 번째, 언론 신뢰형. 드라마나 잡지를 볼 때면 저 가구 예쁜데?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들 많이 하시죠? 가구나 인테리어 업종의 경우 티비나 잡지 등의 언론 매체에 협찬이 된 제품이라면 해당 내용을 꼭 광고 문안에 표현해주세요. 믿을 만한 매체에 등장한 제품의 경우 신뢰도가 높아지며 구매하고 싶은 욕구도 강해지므로 광고 문안에 어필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검색 의도 유형 다섯 번째, 위치 중시형. 마지막으로 살펴볼 유형은 위치 중시형입니다. 이용자들이 광고 문안에서 위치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고 싶어하는 유형인데요. 농산물과 여행업종 중 숙박업의 경우 광고 문안에 위치에 대한 정보를 표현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농산물의 경우 국내산이란 표현은 말할 것도 없고 마늘은 의성, 고구마는 해남처럼 유명 산지에서 재배될 경우 광고 문안에 해당 내용을 꼭 표기해주세요. 농산물에 있어 유명 산지에 대한 지역 정보는 브랜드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. 파리 민박이라는 키워드도 한번 살펴볼까요? 프랑스 파리에서 민박을 하려는 사람은 과연 돈 많은 노부부일까요? 아마 젊은 배낭여행자의 확률이 높겠죠. 파리 민박을 이용하려는 검색 이용자에게는 파리 시내에 위치하고 교통이 편리한 곳에 위치한다는 내용을 정보로 주면 좀 더 매력적으로 받아들일 것입니다.
실제 광고 문안 적용 사례에서도 클릭률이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두 배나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용자의 검색 의도에 맞게 작성한 효과적인 광고 문안 사례를 몇 가지 업종별로 살펴봤는데요. 본 영상을 통해 소개해드린 사례가 모든 업종, 모든 키워드에 적용되지는 않겠지만 영상을 통해 보신 사례를 바탕으로 내 업종과 키워드에 맞는 이용자의 검색 의도를 파악해서 광고 문안 작성에 활용해 보시면 좋은 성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